아, 좋은 입술 보고 내가 생각, 생각해봤다. 입술 괜찮아요. 아, 저기 많이 바르고 여기다가 손등에 뽀뽀 두 번 하면.
어허.
안녕하세요. 네.
오늘 아침부터 좀
아,
또 저희 포마스를 사랑해주는 또 지원자께서 <laughs> 팬분께서 선물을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 주셨어요. 개봉 또 이거 너무 아깝다. 너무 아깝다 진짜.
아, 오.
아.
오.
오, 고급스러운 목걸이.
와, 이름이 써있네.
오, 대박이다.
야, 우리 어,
오, 이름 써 있어.
내가 다 맞춘겨.
포마스. 아, 이야.
이름이 써 있어.
다 맞춘겨.
그래, 이거 벨벳,
와, 포마스 하고 써 있어.
제작한겨 다.
벨, 벨, 와, 벨벳으로.
대박이다. 포마스하고 박승주.
여기다가 옷 걸, 걸으라는 거 아니야.
그렇지, 우리 여기서
옷 안 헷갈리라고. 그럼 위에 포마스로 써 있는 거야.
응.
난 브랜드인 줄 알았어. 이거 로고 너무 예쁜데?
야.
이 로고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우리? 진짜 대박이다 이거.
오, 감사합니다.
어떻게 어떻게 찍어야 돼?
형 우리 사진 사진 찍을까요?
이거 나오게, 이거, 어, 아, 이거, 이거 좀, 좀 잘 나오게. 저번보다 확실히 칠한 번만 준 거였죠?
올라가는 거 할 때 형 흔들 때 여기서
어, 그래. 강승화.
네.
네, 는 놔두시고 메인만 아까 메인만요? 메인 막판에 더 올려드렸는데.
Senza di te il sole non brilla più. Mai mi aspettavo di avere paura così.
Merry 포마스! <laughs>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저희 이제 포마스가 이번에 오랜만에, 오랜만이죠. 이제 코로나도 있었고 오랜만에 저희 이제 단독 콘서트를 오늘 십이월 이십육일에 이곳 라움 아트, 아트센터에서 어, 하게 되는데 이제 곧 있으면은 한 이십 분 뒤에 공연이 시작합니다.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공연이 될 수도 있겠고, 어, 우리, 우리 동훈이부터, 우리 막내부터 한 말씀, 뭐 새해 마무리하는 어떤 덕담이나 아니면은 우리 네.
네. 네. 어, 올 한 해 저는 형들이랑 포마스 활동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고요. 내년에도 올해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보시는 분들도 내년에 많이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
저는 어, 이번에 마티네 콘서트가 처음 이제 포마스로 들어와서 하는 콘서트인데 어, 올해 정말 재밌게 해서 내년에 더욱 더 재밌게 알차게 이번에 보신 분들이 내년에 또 오실 수 있게 더 열심히 재밌게 즐겁게 한번 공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마티네가 유독 좀 준비를 좀 재밌게 잘 한 것 같아요. 열심히 준비한 모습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네, 아무래도 이천이십삼 년 좀 의미가 있었던 해인 것 같습니다. 정훈 씨도 새롭게 멤버로 이렇게 들어오기도 했고, 그 전에 또 우리 명근 씨가 또 활동을 잘 해줬죠. 그래서 요즘에도 많이 바쁜 것 같은데 늘 응원하겠고요. 그래서 저도 우리 정훈 씨 새로운 멤버 그리고 지금 우리 승주, 동원이와 함께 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는데 어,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그런지 우리 동생들이 선물을 줬 <laughs> 선, 선물을 해줬어요.
반짝반짝.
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내년 더 열심히 해서 선물을 더 받아야겠다. <laughs> 여러분들 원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꼭 이루어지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바라겠고요. 이번에 저희 콘서트에 함께 하지 못하신 분들은 또 내년에 기회가 있으니까 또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내년에는 아, 미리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. 내년 유월에 어, 유월 마지막 주 화요일입니다. 어, 유월에 또 마티네 콘서트, 저희 포마스 콘서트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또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또 콘서트 와셔서 또 재밌는 그런 공연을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공연 어때요? 각오 한 말씀.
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재밌을 것 같아요? 오늘 혼자 재밌는 거 아니에요?
다 재밌죠?
그럼요.
<laughs> 어떤 각오?
즐기겠습니다.
즐기겠다.
네.
찢어버리겠습니다.
아, 찢어버리겠다.
아,
좋습니다. 저도 오늘 즐기면서 오늘 행복한 무대, 또 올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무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크로스오버 팀 포마스였습니다.
아, 정훈 입술 보고 내가 생각, 생각하는 나 입술 괜찮아. 아, 저기 많이 바르고 여기다가 손등에 뻔뻔 하면 무대에서 보기에는
인트로다. <laughs> 네, 여러분 이렇게 라마티네 콘서트 메리 포마스 너무 즐거운 공연이었던 것 같고, 그렇죠. 사백 분 정도 오신 것 같은데 또 많이 좋아해 주시고 어, 올해 한 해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그런 콘서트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것들이 잘 이루어지길 바라겠고요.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저희 포마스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도 응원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한 말씀, 한 마디씩.
어, 건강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요. 항상 건강하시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더욱더 파이팅 있게 다 같이 살아보도록 합시다. 파이팅!
내년에도 포마스의 많은 연주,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들 아무쪼록 늘 행복한 그런 시간들 보내시길, 그런 순간들 살아가시기를 어, 바라겠습니다. 새해 인사할까요?
네.
네, 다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 남자 포마스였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.
네 가지 색으로.